그렇지, 내가 집 있을 거라고 했잖아. 근데 왜 한 칸 집이야? 뭐야? netherite 갑옷! 아니! 이런 거야, 보너스 상자를 왜 추가했어, 나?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거예요. 머리 잘랐습니다. 아주 단정해졌죠? 플레이. 핸드폰 케이스를 바꿨어요. 짜잔. 자, 일단 여기 보너스 상자랑 침대가 보이죠? 오! 오케이. 얘네를 다시 안에다가 넣고 먹을 거 두고, 또 친절하게 해놨네. 일단은 여기 있는 횃불도 챙겨가. 그리고 여기 있는 침대도 하나 더. 자, 일로 가면은 집이 나올 거예요. 왜냐면은 보너스 상자가 있잖아. 그러면은 어딘가에 또 집이 있다는 뜻이야. 자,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은 마인크래프트 1화. 제가 자꾸 마인크래프트 했는데 왜 다시 찍어요 라는 친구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다시 이어서 했다면 좋겠다는 친구들이 좀 많아가지고요. 집이다! 그렇지, 내가 집 있을 거라고 했잖아. 근데 왜 한 칸 집이야? 아씨. 아니, 왜 한 칸 집이냐고. 뭐야! netherite 갑옷! 아니! 아니, 이런 거야, 보너스 상자 왜 추가했어, 나? 아니. 야, 심지어 dark netherite 갑옷이네? 오, 이쁜데? 신발만 신으면은 dark netherite 갑옷 끝. 근데 netherite 도구는 왜 없지? 아, 아쉽군요. 아쉽군요. 1층 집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거래해보자. 안 돼, 좋았어라고? 안 돼. 안 돼. 악마의 본능이 깨어나고 있잖아. 안 돼. 2층을 한번 지어볼 겁니다. 일단 2층으로 가려면은 돌을 확실해야겠어. 구멍을 파두고 우리 집을 감싸는 거야. 쓰레기통은 여기로 합시다.
그리고 요거 부시고, 요것도 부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여기에다가 오케이. 오케이. 내 집 보안이 철저하다고 생각하면은 구독 눌러주세요. 비밀 창고를 만듭시다. 비밀 창고를 여기 이쪽 쓰레기통을 지나면은 여기가 내 비밀 창고인 걸로. 2층을 만들고 싶어 나는. 혹시 빠져나 얘도 이렇게 해주고 요거 요거. 내일은 농사도 한번 지어볼 겁니다. 일단 여기서 안녕.